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인천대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열흘 전, 열흘 전만 해도 인천 대공원 안에 벚꽃길은 벚꽃나무 꽃들로 상당히 아름다운 꽃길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일요일 날은 인천대공원이 인산인해를 이루어 주차할 곳 없고 공원마다 꽃길마다 식당마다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오늘 벚꽃이 다 지고 난 사월 이십구일
그게 더 나쁘지.
청천 하늘에 따뜻한 봄 기운을 받아 벚꽃은 다 낙화되어 버드나무 밑에서 꽃잎이 잠자고 있고 벚꽃나무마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보호자분의 노란색 모자에 초록색 신발을 신고 있는 일곱 살 남자아이 서준수, 서준수 어린이의 보호자분께서는 정문 공원 안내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파란 나뭇잎들이 따뜻한 봄 기운을 받아 파릇파릇 피어나고 있습니다. 따뜻한 봄을 맞아 수많은 인천 시민들과 근방에 있는 부천 시민들, 서울 시민들, 인천 대공원의 가족, 친지 여러분들과 함께 나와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휴일은 즐거운 시간, 공원을 걷는 시간은 행복한 시간, 건강을 재충전하는 시간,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가족 친지분들과 함께 공원에 나와 즐기는 모습을 영상에 담아 국민 여러분들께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태극기 교육원 원장, 사단법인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회장, 시인, 대한가수협회 가수 황선기였습니다. 국민 모두가 따뜻한 봄날의 일요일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기쁨이 가득한 하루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인천대공원에서 태극기 교육원 원장 황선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